네, 안녕하십니까. 어, 휴일이 어, 다 끝나고 끝나고 금일 또 주식시장이 어, 오픈이 됐습니다. 네. 아, 일단 저는 제닉을 모두 정리를 했습니다. 네, 정리를 한 이유는 역시 각개전투, 네, 치고 빠지기 전략이 어, 가장 개미한테는 어울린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일 이평이 어, 깨지고 있습니다. 오일 이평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일 연속 어, 오일 이평이 어, 지금은 상승을 하지만 어, 지금은 상승을 하지만 그 전에 캔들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만 삼 일 연속 하락함으로써 오 일 전에 캔들보다 어, 내일 정도 되면 오 일 전에 캔들보다 어, 더 낮은 위치의 캔들이 어, 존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향후에 십일 이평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어, 그때쯤 다시 매수하기 위해서 일단은 정리를 했습니다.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수익이 있었습니다. 네. 정리를 하고 어, 바로 어, 한미 반도체를 뭐 매수를 했습니다. 한미 반도체가 어, 좀 낙폭이 컸죠. 이때 고점을 찍고 네, 낙폭이 컸습니다. 어, 한미 반도체를 굳이 어, 제가 매수를 한 이유는요. 자, 지난주에, 어, 지난주에 코스피 이백 지수가 선물지수보다 낮은 위치에 있었다. 어, 그래서 금일은 프로그램 매수가 좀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비차익 순매수, 네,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비차익 순매수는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 우정사업본부, 네, 그러니까 연기금, 국민연금 아닌 연기금과 금투 정도가, 금투 정도가 어, 코스피 이백 지수와 선물 지수를 좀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작동을 시키는 것이다. 어, 이렇게 보여보고 있습니다. 저는. 네. 다들 그렇게 말을 하고요. 그래서 어, 코스피 이백 지수의 매수가 좀 들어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어, 프로그램 매수를 기대하고 어, 한미반도체를 어, 진입을 했습니다. 네. 낙폭이 컸죠. 네. 네, 프로그램 매수는 일단 들어와 줬습니다. 네, 들어와 줬는데 음, 지금 현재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와 줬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조금 팔고 있네요. 어쨌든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조금 단기로 봐야죠. 네. 이유는 육십일 이평 하락 그리고 십일 이평 상승이긴 한데 어, 목표치, 목표치는 음, 육십일 이평 저항 정도 라인까지. 네. 금일 만약에 칠만 구천 원에서 마감을 하면 내일도 상승을 하고 한다고 가정을 하고, 네, 육십일 이평의 저항을 받고 조금 또 하락할 수도 있다. 그래서 육십일 이평까지만 일단 보고 일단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시장 베이스가 어, 영 플러스 영 점 삼이. 네, 이 말인즉 어, 선물지수가 네, 코스피 이백 지수보다 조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시장 베이스는 계속 지금 플러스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사일 점 오공, 삼사일 점 공칠공팔 이렇게 나갑니다. 네. 그리고 영 점 사팔 퍼센트 정도, 포인트 정도, 네. 선물지수가 높다. 그러면 만약에 금이 이렇게 마감이 되면요, 내일은 혹시나 어, 프로그램이 작동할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육십일 이평 하락, 그 다음에 십일 이평 상승, 이십일 이평 상승, 오일 이평 상승. 네, 지금 육십일 이평이 지금은 팔만 사천이백오십 원, 전날에 팔만 사천칠백사십일 원. 아직도 멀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캔들이 육십 일 전의 캔들보다 훨씬 낮은 위치에 있고요. 네, 금일은 어, 칠만 구천 원 이상 상회해서, 만약에 칠만 구천 원 이상 상회해서 마감을 해주면, 그러면 내일까지 보유를 할 생각입니다. 한미반도체가 지금 지난주까지는, 지난주까지는 음, 많이 매도를, 선물 매도를 했고, 금일은 금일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네. 자, 조회. 제가 선물을 하진 않고요. 지금은 비밀번호 창에 좀 익숙하지가 않네요.
지금 보시면 차트를 볼까요? 차트, 차트, 차트. 이제 갓 교육받은, 교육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선물지수는 어, 역시 뭐 당연하겠죠. 네. 매수 계약이 어, 조금 있어 보입니다. 근데 굉장히 불안하죠. 왜냐하면 육십일 이평이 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육십일 이평이 돌아설 때쯤 매수로 만약에 계약을 한다면, 네, 그러면 아 그런데 레버리지가 너무 높아서요. 네, 열 배 돼서 어, 피나는 어, 관방과 어, 노력이 어, 필요합니다. 연습이 필요합니다. 네, 선물은 바로 하기에는 제가 아는 분도 선물하다가 패가 망신했다는 얘기도 최근에 들은 적이 있고, 네. 그래서 어, 그렇지만 선물의 기초를 아니 어, 주식 투자하는데 좀 도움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은 되는 것 같습니다. 선물지수와 코스피 이백 지수만 어, 대강 파악을 하고 있어도 어, 프로그램이 어떻게 들어올 것인가 말 것인가 매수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거 정도는 어느 정도 예측이 어, 가능합니다. 네. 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칠만 팔천구백 원. 아직은 음, 오전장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것이고요. 금일 만약에 칠만 구천 원 이상 찍어주면 네, 육십일 원까지는 그래도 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닉은 어, 조금 불안하지만 어차피 제닉은 그렇게 많이 어, 폭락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각개전투, 네, 완전히 전술을 바꿨습니다. 아, 이, 삼 개월 어, 가지고 있, 있는들 어, 별로 의미가 없더라고요. 네. 짧게 짧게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 정도 어, 수익 올리고 팔고 이제 이런 내용대로 가는 게 어, 개미의 입장에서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주식을 오랫동안 음, 해오면서 손실도 꽤 많이 받고 어, 오 대 오 아니 어, 한 칠 대 삼 정도. 네.
어, 완전 개미. 어, 주린이 시절에는 어, 거의 백 퍼센트, 네, 십 대 일 정도의 스코어로 졌었고요. 지금은 음, 육 대 사, 뭐, 운 좋으면 칠 대 삼, 네, 오 대 오, 아니면 어, 사 대 오, 그 정도의 수준에 있는 것 같습니다. 테크윙, 아, 테크윙도 한때 수익 올리고 어, 많은 수익을 어, 뒤늦게 조금 손실을 봐서 어, 역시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laughs> 네, 그 정도에서 끝난 것 같고, 십 퍼센트 가까이죠 거의. 네. 자, 바이넥스 보시면 네, 안 좋습니다. 육십일 평 하락. 네. 코스피 이백 종목도 아니고 지금 굉장히 어, 아래꼬리 좀 달고 더 올라와 주면 좋은데요. 조금 애매합니다. 자, 제주반도체, 네, 약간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친구는 음, 아, 너무나 긴 역사가 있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동신건설, 네, 테마주인지 모르고 제가 네, 그냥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재명 그 아무튼 안 좋은 음, 모멘텀, 모멘텀으로 인해서 좋지 않은 상황으로 인해서 주식이 많이 폭락을 했습니다. 어, 그렇지만 다시 올라가고 있고, 뭐 저는 솔직히 어, 중도 보수다. 그래서 어, 이재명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네. 네, 아모레퍼시픽도 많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당분간 제닉은 조금 음, 하락 추세, 한미반도체는 음, 육십일 평까지는 잘하면 어, 승산이 보이고, 네. 바이넥스 어, 제약주의 어떤 그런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네. 제주반도체, 네. 뭐 엔비디아죠. 네, 결국 반도체주, 에스케이, 어, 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등등이 상승을 해줘야지만 제주반도체도 어, 좀 소폭의 상승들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삼성전자. 네. 자, 일단 음, 주는 어, 제닉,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그리고 어, 짧게 어, 동신건설, 제주반도체, 그리고 바이넥스. 자, 한농화성. 네, 일단은 뭐, 예, 금일은 여기까지 오전에 짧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